자, 고전시가 공부 예, 오십구 번째 작품입니다. 동짓달 기나긴 밤을. 아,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죠. 예, 뭐 중학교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려 있습니다. 주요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겠고요. 유명한 기녀 황진이 작품입니다. 자, 핵심 정리, 평시조, 서정시, 성격 감상, 낭만, 연정가. 연정가는 이제 사랑 노래. 제재, 연모의 정, 동짓달 기나긴 밤. 주제, 임을 기다리는 애타는 마음. 특징, 추상적 개념을 구체적 사물로 표현하였고, 자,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에 잘 나오죠. 어, 시험 백 퍼센트 출제되는 겁니다. 우리말의 우수성을 잘 살려냄, 음성 상징어를 활용하여 표현 효과를 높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해와 감상 보도록 할게요. 임을 기다리는 여인의 간절한 마음을 참신한 비유로 호소력 있게 형상한 작품이다. 추상적 개념인 시간을 구체적 사물로 형상화한 표현 기법이 매우 참신하고, 자, 아까 얘기했죠? 예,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간단하게 말하면 추상의 구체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추상적인 것을 사물화했다, 그냥 감각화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생생한 인상을 주어 작품 전체에 신선한 느낌을 불어넣고 있다. 초장에는 동짓달 기나긴 밤의 외로운 여심이 한 허리를 베어내어 속에 깊이 간직되어 있으며, 중장과 종장에 서리서리 넣었다가와 굽이굽이 펴리라와 같은 음성 상징의 활용과 대조적 표현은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살려낸 표현으로서 아, 여성 특유의 섬세한 감각이 돋보인다. 그래서 주요 작품으로 예, 좀, 어, 자주 나오죠. 시험에 자주 나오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봐두시길 바랍니다. 자, 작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베어내어. 자, 보면 동짓달, 여기 시옷 있죠? 시옷. 시옷은 관형격 조사 의의와 같아요. 그래서 어, 동지의 달 이렇게 되겠죠. 자, 동지가 언제입니까? 밤이 가장 긴 날. 이게 동지죠. 그래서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한 허리를 베어내요. 베어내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예. 자, 그러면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입니다. 시간. 그쵸? 밤이라는 것은 시간적인 거고, 바로 얘가 추상적인 거죠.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베어낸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추상의 구체화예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사람이 만지거나 감각할 수 없는 추상적인 건데, 이것을 마치 물건을 자르는 것처럼 한 허리를 베어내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화자가 왜 이 밤을, 동지의 기나긴 밤을 왜 잘라냈을까? <clears throat> 미리 얘기하자면 이때의 기나긴 밤은 외로운 밤입니다. 혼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베어내어서, 자, 중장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춘풍 봄바람, 봄바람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자, 서리서리가 이제 의태어가 되겠고요. 음성상징어입니다. 이거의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불 이렇게 걷고 나서 접죠. 어, 접는 모습입니다. 접는 모습. 접는 모습, 서리서리. 자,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님 오신 날 밤이거든. 어른님, 고운님, 또는 뭐 사랑하는 님, 뭐 사랑하는 님 오신 날 밤이거든. 굽이굽이 펴리라. 자, 이것도 의태어가 되겠고, 펼치는 모습이죠. 펼치는 모습, 뭐 펴리라, 뭐 의지 또는 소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색깔을 좀 달리 할게요. 자, 동짓달 기나긴 밤을, 이 부정적인 밤입니다. 그쵸? 이 밤을 너무 길어요. 혼자 있기 싫어. 그래서 이것을 한 허리를 베어내어서 봄바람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어른님, 고운님 또는 사랑하는 님 오신 날 밤이거든. 자, 이 밤은 좋은 밤이 되겠죠? 임과 함께하는 밤. 그때 굽이굽이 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과 더 오래 같이 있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렇게 추상의 구체화를 통해서 어, 표현한 겁니다. 때문에 동짓달 기나긴 밤과 어른이 오신 날 밤은 좀 대비되고 있고요. 그렇죠? 긍정적인 밤과 이제 부정적인 밤 이렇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서리서리 굽이굽이 되어 있죠. 즉 중장에서 종장으로 가는 이제 그 시상전개는요. 요때의 시상전개는 압축과 팽창. 자, 서리서리 접는 모습입니다. 압축을 해놨고, 그 다음에 굽이굽이 펴리라. 여기가 이제 팽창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요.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를 베어내어 외로운 밤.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압축. 어른님 고운님 오신 날 밤이거든. 좋은 밤 굽이굽이 펴리라. 님과 오래 함께 있고 싶어하는 소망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짓달 기나긴 밤에 대한 분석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